레비 역할 맡은 조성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작품은 수많은 역할 속에 살아가느라 정작 진짜 나의 목소리는 잊고 지내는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잠시 잃어버렸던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죠. 여러분, 오늘 그 여정 즐거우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뮤지컬 말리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소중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첫 공연은, 첫 공연을 무사히 마친 배우분들의 소감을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말리 공연의 주인공 말리 역의 백, 박수빈 배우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리 역의 박수빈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첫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이거 너무 좋은 작품 잘 만들고 싶어서 정말 노력을 한 분 한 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삼 개월 동안 저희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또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어서 아빠 음, 우진 역으로 든든하게 중심을 잡아주신 정의욱 배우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서우진 역의 배우 정의욱입니다. 어, 저는 말리 나이의 아이들을 어, 이제 키워서 이제 애들이 다 성인이 됐는데 어, 이 작품을 하면서 되게 많이 반성도 되고 어, 제 모습도 여기 너무 많이 있어서 <laughs> 어, 정말 우리가 살면서 뭐가 가장 중요한 것인지 어, 내가 뭘 놓치고 살았는지에 대해서 어, 좀 고민도 많이 하게 되고 반성도 많이 하게 됐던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거는 어, 이 말리, 말리와 어린 말리의 성장 드라마이기도 하지만 어, 우진과 혜리 부부의 어, 자녀를 기르고 부부 생활을 같이 하면서 어, 겪게 되는 성장 드라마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작품하면서 많이 배우고 어, 많이 느끼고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어, 많이 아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인사드린 두 분의 배우를 제외하고는 어제 진행된 첫 공연에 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공연까지 열연해주신 배우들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공연까지 무사히 진행해주신 이 배우들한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마지막 공연까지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여러분을 무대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뮤지컬 말리가 걸어갈 앞으로의 여정에도 많은 관심과 큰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말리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